우선 이거는 선불 먼저 할게요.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유가 상대가 그렇지, bottom을 잡기 편한 조합이긴 한데 좀, 바, 좀 저는 유미 같은 거 있을 때 bottom 초반에 킬 많이 내봤자 많이 의미 없다 생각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왜냐면 상대가 심지어 뚜벅이 원딜 챔피언을 견제할 만한 챔피언들이 좀 많아서 나중에 한탕 하면은 좀 많이 힘든 구도가, bottom을 키우면 오히려 좀 힘든 구도가 이렇게 좀 상대가 무는 게 많을 땐 좀 원딜을 키우는 게 많이 의미 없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bottom에서 그냥 빠르게 leash 받고, 어차피 저희도 역으로 상대 트위치가 레벨 육을 찍어봤자 확실히 트위치를 잡아줄 만한 챔피언이 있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먼저 먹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오직 나만이 용의 분노를 견딜 수 있어. 내 시험할 것이오.
이게 어차피 초반에 싸움을 열 만한 공간이 좀 많이 없을 거라 생각을 해서 bottom을 가면 솔직히 따긴 딸 것 같긴 한데 막 엄청 요즘 롤이 초반이 막 중요하다 생각을 안 해서 이렇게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엄청 막 무리해서 저기 동선을 짜진 않도록 할게요. 잡아봤자 아까 말했다시피 의미가 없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퍼스트 블러드. 적 더블 킬.
망설임.
아니야, 가봤자 딱 힘이 없었어.
단호한 이 순간을 위해 피로 달려갈 주먹이오.
우선 지금 딱 top라인이 저렇게 많이 밀려있는 타이밍 때는 top을 돌아서 가게 되면은 무조건 상대탑이 먼저 백업을 오다 보니까 라인이 밀린 쪽으로 먼저 가도록 할게요. 지금 보면 미드가 먼저 라인 밀고 있고, 아니, top 쪽 바위게를 뺏겨도 이 역갱에 대한 좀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네, 상대가 만약에 이쪽 바위게를 먹었다고 가정을 하면은 그냥 아래쪽 내려가면서 bottom 바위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더는 도망하지 않.
어, top이 좀 안 보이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까 말했던 것처럼 지금 미드가 먼저 올 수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보고 bottom으로 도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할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 그냥 좀 정글은 간을 많이 봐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간을 좀 잘 보면서 이득을 많이 취했고, 이거는 리콜을 탔다가 집 갔다 오도록 할게요. 이거는 딱히 살릴 수가 없... 오!
그럼 잘 살렸고, top도 지금 봐봐. 지금 보면은 top이 내려오게 되면은 결국 아칼리가 레벨 육부터 좀 많이 풀리는 그런 그림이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게 top이 한번 딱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top도 풀려요.
해야 할 일이
우선 지금 이제부터는 정글 캠프를, 그러니까 어차피 저는 갱킹을 그렇게 엄청 메인으로 하진 않을 거거든요.
적을
어, 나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그러니까 당장 갱으로 엄청 많이 킬을 따오는 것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용인의 홀로 새긴 자취를 따를 뿐이요.
레벨 육을 빠르게 찍어야 저희가 상체에서 좀 게임을 하기 편한 조합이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엄청 무리해서 막 그렇게 하진 않도록 하고, 정글 나오는 캠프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두꺼비, 그 다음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캠프가 딱 깔끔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빠르게 먹고 레벨 육을 찍은 다음에 육을 찍고 bottom을 괴롭히는 식으로 할게요. 정글이 옛날이랑 좀 다르게 옛날에는 좀 갱킹을 빠르게 빠르게 하고 leveling 안 하게 되면 좀 게임을 이기는 그런 추세였는데, 요즘에는 그냥 무조건 정글이 leveling이 돼야지 게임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굳이 무리해서 먼저 갱을 갈 필요가 없어요. 신짜오가 보세요. 그러니까 확실한 갱각이 안 나오면 이게 좀 정글이 해야 되는 루트가 항상 정글들 보면 생각했던 게 그냥 무조건 루트를 내가 만약에 실패를 해도 갱킹이 실패를 해도 캠프를 먹을 수 있는 루트를 짜야지 뒤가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막 굳이 막 짜내고 짜낼 필요가 없어요, 요즘 시대에는. 우선 신짜오 입장에서는 아마 이걸 좀 지켜주고 싶은, 미드를 좀 많이 노려주고 싶은 그런 타임이 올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올라가기 전에 와드를 받고 천천히 올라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영혼을 연마할 것이요. 여 시간이요.
우선은 지금의 굳이 리콜 탈 필요 없이 bottom이랑 미드가 밀고 있다 보니까 이거는 용을 치도록 할게요. 이게 이렇게 하면 좋은 게 뭐냐면은 어차피 집에 가봤자 엄청나게 타임 많이 나는 것도 아니었고 용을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bottom이 지금 라인을 밀고 있는 타이밍 때 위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bottom ganking 또한 면역이 되잖아요.
평
계속 정글이 찾아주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여기선. 여기서 이제 용을 치게 되면은 상대편 입장에서는 bottom이랑 미드가 밀고 있다 보니까 할 게 없고, 저는 정글 캠프가 없는 타이밍 때 공짜로 용을 먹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안한 상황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이제 이렇게 되면 신짜오는 쫓겨났기 때문에
영혼을 분리해주겠소.
기분이 좀 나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우선 괜히 무리해서 뭐 하면 안 돼요. 무리만 안 하면 어차피 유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 레벨 육 전에 사고가 나버리게 되면 그때부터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굳이 무리, 아이고 여기서 하고 나면 큰일 나는데 우선 저는 이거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웨이브가 또 많은 타이밍 싸운 거여서 이게 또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무리할 필요가 없었는데 좀 무리를 크게 해버렸고, 이거는 미드 살짝 받아먹을 때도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감전 킬각이 나오기 때문에 플래시가 없다 보니까 좀 무리하지 말고 뒤에서 안전하게 좀 받아먹으면서 휴 안전하게 먹어주고, 이제는 캠프를 먹는 것이 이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래 캠 한번 싹 돌고 리콜 타도록 할게요.
주먹이 곧 나의 무기요.
이제 저희가 레벨 육을 찍게 되면 그때부터는 한 명을 타겟팅하는 것이 쉽다 보니까 이제 전령 싸움이 굉장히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전령 쪽의 싸움을 좀 최대한 많이 해주면 되는 그런 입장이고, 그러니까 용도 최대한 많이 먹어놓는, 용을 또 빨리 먹었기 때문에 게임 자체 좀 많이 편해진 그런 상황이라 생각을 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저 죽은 건 좀 큰데?
동요하지 마시오.
이게 아마 이렇게 되면 전령을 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마 전령을 좀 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이 타이밍 때 상점을 털어주면서 최대한 leveling 할게요. 그러니까 불리한 싸움은 최대한 거른다. 그러니까 미드도 최대한 변수 있는 거 많이 안 하는 편인데 불리한 싸움 최대한 거르고, 어차피 전령을 먹는다는 건 그만큼 bottom care가 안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빠르게 먹고 난 다음 bottom을 잡게 되면은 설레포스가 빠르게 나오게 되면서 좀 게임을 확실하게 굳힐 수 있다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bottom이 라인이 당겨지지 않았다면 아마 좀 다른 식으로 했을 것 같은데 볼라인이 좀 깔끔하게 당겨져 있다 보니까 bottom을 한번 노려주기 위해서 움직임을 취하도록 할게요.
여전히 난 이곳에
이게 좀, 아, top이 좀, 솔직히 top이 <laughs> 이득을 많이 보는 상황에서 따인 게 좀 너무 아까운 노릇인데, 그래도 다행히도 bottom dive가 나온다 생각을 하고 있고, 곧 다이브 빠르게 쳐주면서 잡아주도록 할게요.
난
제압되었습니다.
이 신짜오가 지금 울트를 어떻게 탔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전령을 먹고 리콜을 탔을지도 모르고, top이 지금 많이 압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카정을 들어왔을지도 모르는 노릇이다 보니까 이거는 집을 갔다가 저 위로 가게 되면 좀 손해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안에 요동치는 분노를 반드시 해방시켜야 하오.
그래서 이거는 확실하게 캠프를 먹고 집을 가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스킬 없는 거 불편해?
용에게도 휴식은 필요한 법.
진짜 별게 다 불편하다 진짜. 어? 사줄 거 아니면 불편해하지 마. 빨리.
용의 영혼은 뭐라 생각하시오?
솔직히 게임은 좋진 않아요. 리신이 킬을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뭔가 다른 라인들을 킬을 상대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top이 좀 그게 있어.
고대로부터 전해지는 지요.
막 지면 안 되는 타이밍 때 일 대일을 져버린 친구가 있으면 게임이 뭔가 나중에 갔을 때 애매하거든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확실한 이득을 초반에 봐줬는데 딱 죽는 친구가 있으면 뭔가 그 친구가 못할 확률이 좀 있어서 좀 변수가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행히도 신짜오가 가-, 가-, 캠프를 가정을 안 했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속도가
이제 위캠 먹고 집 갔다 와서 아래쪽에서 계속 싸움해주면 돼요. top을 좀 많이 괴롭히고 싶은 게 좀 제 입장이긴 했었는데, 역시 좀 아까운 타이밍 죽어버렸고, 바위가 나온 타이밍 때 한 번만 살짝 찔러보도록 할게요.
무기 따윈 필요 없소. 나에게 맡기시오.
그리고 미드가 지금 먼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싸움을 막 억지로 하면 안 되는 입장이고, 핑와 박은 다음에 확실하게 라인을 좀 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top 쪽에 딱 이렇게 그냥 top을 한번 라인을 밀어주고 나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저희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게 되거든요. 아래로 갔네, 아까비. 이분의 일이었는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top을 원래 <clears throat> 빠르게 밀어주게 되면 저희가 top을 밀은 걸 바탕으로 백업을 먼저 올 수 있다 보니까 싸움에서 일방적인 이득을 좀 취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게 되거든요. 아이고, 좀 아쉽게
용의 열망 내게
제압되었습니다.
됐고, 근데 우선은 게임 자체는 좀
다시 기회를 주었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실히 많이 유리해진 것 같아요. bottom도 <clears throat> 솔킬을 따냈고 정글도 지금 캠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벌어진 상황에다가 지금 상황이 좀 많이 용도 이용까지 챙길 수 있다 보니까 좀 유리하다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럴 때는 항상 이것도 똑같은 개념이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딱 라인 밀고 있을 때 그냥 캠프부터 먹는 게 아니라 이게 라인 bottom 라인 밀 때 한번 이거 쓱 봐주고 용부터 먹게 되면은 bottom의 근처에 있고, bottom도 라인을 밀다가 용 쪽으로 올라오게 핑을 찍을 수 있다 보니까 갱킹을 대처할 수 있게 돼요.
스승의 가르침을 받들어 스스로의 운명을 개척할 것이오.
그리고 두 번째 용이 마공용이 나오게 되면 진짜 기분이 굉장히 좋은 건데, 빠르게 먹어주고 나서 움직임 취해주도록 할게요.
보이는
다시 한번 캠프 아래부터 쫙 먹으면 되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이게 정글이 가장 베스트 동선인데 이게 뭔가 옵젝 먹을 거 먹고 갱킹할 거 하면서 딱 이렇게 하게 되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홍주 이 새끼 맨날 백정 욕하더니 이젠 백정이 되어버렸네.
아니, 제가 욕을 언제 했어요? 아니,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시 그리고 피서 온 거죠, 피서. 시-, 말린 신짜오가 보시면은 갱킹을 좀, 오, 이거 트위치하고 좀 베스트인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트위치가 bottom 있어봤자 어차피 좀 라인전이 많이 불리하다 보니까 사실상 bottom에 묶여있는 게 좀 의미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 굉장히 잘했네요, 타이밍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늘 값진 시험을 치를 것이오.
우선 유미가 와드가 세 개 있다 보니까 아마도 네. <clears throat> 이쪽에 좀 케어가 안 될 거라 생각을 했었고 니코 잡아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뻔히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그러니까 원래 솔직히 막타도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원래 정글하면 한 중요한 게 그냥 킬을 딱 땄을 때 막타를 그냥 무조건 넣어줘야 돼요. 이게 그냥 막타 먹는 것도 실력이다 이런 얘기가 옛날부터 좀 많았잖아요. 근데 막타를 안 먹게 되면 뭔가 정글은 좀 힘이 안 생겨요. 그래서 막타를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그렇게 막 긴장해서 안 해가지고 딱히 먹진 않았습니다. 우선 이제는 옵젝이 있는 타이밍 때마다 한타를 해주면 되는 그런 타이밍이고, 최대한 밀고 있는 라인 쪽에 케어를 계속 해주시면 돼요. 밀고 있는 쪽에 라인 붙어가지고 그쪽을 최대한 케어한다 이런 느낌의 개념으로 가면 되고요.
홍주 백정이 막타 먹으면 이악 물고 소리 지르더니 내로남불이네.
아니 나는 근데 항상 말했지만 정글이 막타 먹는 걸 싫어하자는 정글이 막타 먹는 거를 나쁘다 생각하진 않았어.
크.
내가 어? 정글이 막타 먹는 게 솔직히 내가 기분이 나쁠 뿐이지 싫다고 한 적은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는 그 순간까지 용의 영혼을
우선 싸움도 딱 끝이 났고, 솔직히 말해서 이미 전에 좀 과정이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붙어준다라는 개념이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그냥 내가 손해보면서 계속 붙어가지고 게임을 한다라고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식으로 그냥 손해 안 보면서 붙는 방법을 알게 되면 정글도 캐리력이 좀 많이 생겨서 이미 성장도 지금 제가 신짜오보다 훨씬 더 많은 성장을 했고, 레벨 또한 십일 레벨 거의 솔로라이너들과 잘 큰 솔로라이너들과 똑같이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나쁠 게 전혀 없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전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게 좀 문제인 건데, 솔랭 그냥 딱 요즘에 킬 딱 상대가 열 개 먹으면 솔직히 이렇게 딱 일 코어 나오게 되면은 거의 다 물먹으면서 딜은 나오거든요.
무기 따윈 나에게 맡기시오.
솔직히 뭐 이제부터는 뭔가 운영적인 느낌보다는 그냥 좀 막싸움? 그냥 막싸움을 누가 좀 더 잘하는 게, 이- 이제부터는 그냥 뭔가 정글은 피지컬의 영역이야. 이제부터는 뭐 뭐다 뭐다 설계가 안 되는 게 얘도 캠프를 먹는 타이밍이 있는데 절대 캠프 먹는 타이밍 때 살리는 라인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는 좀 피지컬의 영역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상 뭔가 엄청 그 중간에 과정이 매끄럽지 않은 경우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리콜 탔다 최대한 그냥 한타 많이 붙어줘야 돼요. 근데, 근데 상대가 <laughs> 변수가 아까 말했지만 좀 계속 비벼질 만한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그래서 용이 중요해.
킬.
용을 먹어두게 되면은 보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위해선 정글러들은 대부분 용을 빠르게 많이 먹어줘야 돼요. 게임이 유리할 때.
그 힘,
유리할 때 먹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막 약간 상대가 뭘 해도 너는 어차피 우리가 사형 먹게 돼 사형 때 한타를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단 말이야. 사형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당연히 사형을 먹는 게 엄청나게 중요할 때도 있긴 한데, 대부분 사형이 좋은 이유가 우리가 불리한 타이밍 때 게임을 확실하게 굳힐 수도 있고 뭔가 좋은 자리를 잡고 한타를 유리하게 할 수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아까 얘기했던 일 코어 때처럼
기꺼이
이렇게 일 코어 나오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딜이 대부분 거의 다 빡빡빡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뭔가 그때부터의 싸움은 한번 실수하게 되면은 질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근데 사형을 먹게 되면 상대의 실수를 유도할 수 있다 보니까 좀 많이 유리하게 돼요.
전장의 지배자. 파괴했습니다.
백문이
우선 최대한 잘 큰 라인 쪽, 최대한 잘 큰 라인 쪽 붙어줄게요. 계속. 그러니까 뭔가 이때부터는 막 정글 캠프가 엄청 중요한 게 아니어서 일 차 다 밀고 옵젝 다 먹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그때부터는 옵젝이 막 그렇게 많이 중요하진 않아요. 아, 이거 빠르게 붙지. 각 좋았는데. 아, 싸움각 잘 봐줬는데 서운하네 되게. 뭐 잡은 게 어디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상대는 그냥 무조건 잘클 라인을 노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잘클 라인 쪽에 붙어서 한타를 한다라는 개념으로 가면 되고, 그러니까 신짜오가 이게 대회랑 다르게 솔랭에선 좀 위상이 높지 않은 이유가, 얘가 대회에서는 설계된 한타로 막, 막, 막 원하는 대로 할 수 있는데, 솔랭은 결국에 설계되는 뭐 오 대오 한타 안 나오기 때문에 생각보다 변수 창출이 안 되는 이런 한타가 좀, 좀 정석적인 챔피언들이 좋지가 않아요. 대표적으로 뭐 아지르 막 이런 챔피언들이 있죠. 대회랑은 다르게 위상이 안 좋은 친구들이 몇 개씩 있는데 이 친구도 좀 그쪽에 포함되는 그런 느낌이고, 어, 쉣.
절대 쓰러지지 않소. 이번에도 마찬가지요.
아, 딱 이런 거. 이런, 이런, 이런 throwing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 게임은 해보니까. 어, 근데 이건 너무 세다.
트리플 킬.
내가 지금
그래서 후반 조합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한두 개씩 받아먹다 보면은 킬 한두 개로 후반에 갑자기 진짜 말도 안 되게 성장이 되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친구들이 좀, 그러니까 뭔가 약점이 없는 친구들? 초중후반 다 밸런스 있게 좋은 친구들이 좀 일 티어 같은 느낌이고, 뭔가 초반에 쏠린 챔피언들이 많이 못 나온 이유가 좀 이러한 이유 때문이에요. 결국에 게임은 좀 비벼지는 게 한 번이라도 조금이라도 비벼지게 되면 요즘에는 결국에는 게임을 이길 만한 힘이 생겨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래 옛날에는 한두 번 비비는 걸로 현상금이 없었기 때문에 좀 게임을 이길 만한 각이 안 나왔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각이 생기다 보니까 좀 챔피언들 메타가 굉장히 고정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나올 수밖에 없는 챔피언들이 있어. 근데 못 나오는 챔피언들은 끝까지 못 나와. 그리고 정글 삼 일 차에 나버렸고 씨에스 또한 두 배를 냈죠. 그러니까 렙차를 벌리는 법은 계속 이런 식으로 내가 손해를 안 보는 동선을 막, 어, 어 뭐야. 고속도로 언제 개통했어?
아픔이 알게 된 건 용의 분노를 일깨우려다 혹독한 대가를 치른 것이라오.
그러니까 좀 내가 손해를 볼 만한 상황, 이 정글은 항상 두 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오거든요. 갱킹을 갔을 때 실패하거나 성공하거나잖아. 근데 실패하거나 성공하거나 한 번을 이득 볼 수 있는 극심한 손해가 아닌 내가 손해가 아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동선을 짜줘야 돼요. 어, 트위치가 몰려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좀 이렇게 와드 박아줬고 W는 아끼겠습니다. W 아끼고 상대 좀 들어올 때 한번 빡 들어갈라 했었는데 상대로 시야가 없다 보니까 좀 무리하지 않고 빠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네요.
내 여정이 날 이곳으로 이끌었소.
그래서 아마 이런 쪽에 좀 있을 확률 좀 있긴 한데 없고, 전 최대한 그냥 삼 일을 어떻게 베스트, 그냥 삼 일화 지킬 수 있는 동선을 그냥 유동적으로 한번 스킬 콤보를 넣도록 할게요. 트위치는 솔직히 위협적이지 않을 것 같고 아마 니코가 플래시로 오는 게 가장 위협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약간 좀 상황에 맞게 아마도 해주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고, 아군 딜러들이 좀 노려지지 않도록 제가 이런 상대를 몰아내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Quadra kill.
와, 이거 너무 세가지고 그냥 <laughs> 한번 들어가면 진짜 사라지네?
적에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다른 거였으면 안 됐을 것 같은데 뭔가 사미라에서 괜찮을 것 같아. 사미라가 이거 그냥 스택 쌓고 긁으면 죽어서 다. <gasps> 와, 진짜 말도 안 되긴 한다. 사미라가 확실히 솔랭 좋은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선 아마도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